어, 특징적으로 그 한진칼을 보겠습니다. 한진칼 관련해서는 이제 경영권 분쟁의 핵심 이슈고 관련 내용은 그동안 꾸준하게 올려드렸어요. 근데 최근에 그 반도건설 관련된 얘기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어서 그 반도건설 관련된 내용을 한번 점검해보고 갈 필요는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올해 삼월에 주주총회가 열리거든요. 거기서 조원태 회장이 연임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 시장의 의구심 혹은 뭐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같이 좀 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서 어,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한진칼의 경영권 분쟁이라고 보면은 기존에는 이제 뭐죠? 오너 일가 대 케이씨지아이였어요. 이게 기존이에요. 근데 최근에는 보시면 오너 일가끼리 약간의 그 내분이 있다라는 부분이잖아요. 물론 이제 그 요 부분이 이제 그거죠. 가족 모임에서 어, 어머니인 이명희 씨가 누나 편을 들었다라고 하면서 조원태 회장과 싸웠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궁극적으로는 이제 뭐 화해하고 잘 그 협업해서 하겠다라고 했지만 그건 이제 대외적인 것이고 내부적으로는 뭐예요? 오너 일가끼리 어쨌든 내분이 있다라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기존에는 오너 일가 대 케이씨지아이의 지분 싸움에서 오너 일가끼리의 내분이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플러스 알파된 모멘텀이 뭐예요? 반도건설입니다. 이 반도건설이라니까 생뚱맞게 한진칼의 지분을 엄청나게 늘려요. 그러면서 오늘 상승했던 부분은 뭐죠? 반도건설이 경영참여 목적을 단순 지분 취득에서 경영참여로 목적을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경영권 싸움이 다시 한번 부각되는 게 아니냐? 이런 시장의 기대감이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한진그룹, 그 한진칼의 주주 현황을 보시면 어머니 이명희 씨가 이제 오 퍼센트대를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조원태 회장과 조현아, 조현민 어, 각각 육 퍼센트대 지분 비슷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레이스홀딩스, 케이씨지아이 십칠 퍼센트대, 그 다음에 델타항공, 한진칼의 우호 지분으로 평가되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주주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이 반도건설. 이 반도건설의 지분이 중요해졌다라는 부분이에요. 최근까지도 보시면은 반도건설은 지분을 계속 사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늘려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반도건설이 한진칼을 살 때 했던 말이, 나는 그, 어, 기존에 이제 그, 이 그 한진칼에 우호 지분이다, 이런 분석들이 많았어요. 왜냐하면은 한진칼의 지분을 사게 된 계기가 한진그룹과의 친분 때문이다 라고 밝혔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반도건설은 한진칼의 우호지분이구나. 그리고 델타항공은 현재 우호지분이니까 그러면 이제 케이씨지아이로부터도 경영권을 방어하는데 큰 문제는 없겠다 라고 했지만, 반도건설이 혹시라도 케이씨지아이와 손을 잡게 됐을 경우 지분율이 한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오너일가 지분을 다 합쳐도 지분이 뒤집니다. 델타항공이 우선, 어, 백기사 역할을 해줄 수 있지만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경영권 관련된 캐스팅 보트를 이 반도건설이 보유하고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대로 이 반도건설이 핵심 포인트가 됐고, 중요한 건 이 경영권 분쟁 이슈라는 게 한번 부각되면은 주가에는 항상 좋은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코닉글로리 같은 종목도 제가 옛날에 올려드리긴 했지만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때문에 급등했다가 지금 눌렸어요. 한진칼도 그쵸? 반도건설이 경영 참여 목적으로 바꾸면서 급등했고, 근데 이 경영권 이슈가 금방 해소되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지분 주체 중에 한진칼의 주식을 공격적으로 매도할 주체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케이씨지아이 지금 계속해서 대한항공 뭐 지분 그 부채 많다고 압박하죠. 델타항공 십 퍼센트 이거 뭐 팔겠습니까? 반도건설 계속 사고 있죠. 연기금도 지금 한진칼 계속 사고 있어요. 그렇다고 오너 일가가 한진칼 지분을 팔 거예요? 아니죠. 그러니까 결국은 한진칼 지분은 뭐 외국인 투자자나 개인 투자자 이런 투자 주체들만 파는 거지 주요한 경영관계에 있는 주체들은 안 팔아요. 그러니까 지분이 내려가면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삼월에, 삼월 말에 주주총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여기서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이 연임할 수 있을지가 또 관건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연임을 못한다 라고 한다면 어, 주가로서는 오히려 더 호재가 될 수 있어요. 경영권 불확실성이 더 커지는 거니까. 그쵸? 근데 어쨌든 삼월만 주주총회 전까지는 조원태 회장 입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연임을 하려면 우호지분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움직임들을 보일 것이고, 이런 흐름들이 전체적으로 주가에 대한 상방 압력을 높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삼월 말까지는 한진칼 모멘텀은 살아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면은 이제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이 위치에서 또 사만 원대 초반대나 이 정도까지 내려온다면 충분히 매수 기회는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일단 갭, 갭으로 떴으니까 기술적으로는 좀 부담이 크죠. 어, 다만 눌림이 있을 때 삼월만 주주총회 모멘텀과 연결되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남아있다. 이 정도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